오늘도 계속해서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제가 준비하면서 이런 의문이 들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복음이 없다라는 이 단순한 이야기는 사실 우리가 어렸을 적부터, 저 같은 경우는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어렸을 적부터 들어왔고 또 지금 교회를 다니신다면 여러분들도 잘 아는 내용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책이 이 책이 되었고 또 마틴 루터는 이 책을 그렇게 사랑했다라고 고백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그 질문을 제가 던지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어, 도전을 주며 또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의문이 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이 갈라디아서를 잘 보다 보면 분명한 이유가 우리에게 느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려주시고 율법을 다시 알려주셨던 것과 같이 오늘 이 시간 이 하나님의 단순한 복음이 나와 상관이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읽으시면서 또 들으시면서 이 말씀이 나에게 은혜와 평강으로 누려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먼저 오늘 갈라디아서의 일 장의 구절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약간 특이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어, 바울 서신의 대부분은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은혜와 축복을 선포한 뒤에 보통은 감사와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전해져 나옵니다. 감사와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의 갈라디아서를 보시면 아주 급박하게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를 심각하고 중요하게 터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문제가 아주 심각하기도 하였고요. 아주 급한 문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함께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육 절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이 정말 이상하게 여겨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상하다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헬라어로 소마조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그 뜻은 기이한 일, 놀라운 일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astonish, astonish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깜짝 놀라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들에 대해 들은 그 소문을 거의 믿기 어려울 지경이다. 정말 기이한 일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떻게 너희가 그럴 수 있느냐? 어떻게 너희가 속히 그 복음을 떠날 수 있느냐? 깜짝 놀랐다. 나무라고 꾸짖음, 꾸짖음과 책망으로 이 단어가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믿기 어렵다, 깜짝 놀랐다, 나무라, 나무를, 나무라고 꾸짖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 속히 갈라디아 교인들이 복음에 떠나서, 복음에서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를지 바울이 몰랐던 것이죠. 정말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놀라게 되었고요. 기이한 일이 되었고요. 깜짝 놀라며 급하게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 오늘 갈라디아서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사람을 만날 때 기대하고 만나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면 저 사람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깜짝 놀라는 일을 경험하죠. 너무나 가까운 사람이고 너무나 나에게 잘해줬던 사람이라면 이렇게 나에게 실망을 주지 않을 것 같았는데 갑자기 나에게 실망을 줄 때, 그것을 내가 자이든 타이든 경험할 때 우리는 깜짝 놀라고 또 그 지경을, 그 상황을 어, 믿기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따르게 된 다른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과 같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따랐던 다른 복음은 어, 크게 우리가 특별하게 여겨지는 우리가 모르는 그런 부분들이, 부분들이 아니라 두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그 두 가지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 그 두 가지를 통해서 이 다른 복음이 전해줬던 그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째, 다른 복음의 특징이 무엇이었냐면, 다른 복음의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이것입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그자들이 먼저 할례를 받고, 먼저 할례를 받고 구원을 받아야 성도가 될 수 있다고 가르친 것입니다. 먼저 할례를 받고요. 그 먼저 할례 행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구원을 받는 것이 순서이다라고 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엇인가 하면 이런 것입니다. 먼저 나 우리처럼 먼저 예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처럼 되어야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이제 개종하여 예수님을 믿게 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먼저는 할례를 받게 되어 받게 되고 그래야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다른 복음을 거짓 선지자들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구약에서의 할례, 구약에서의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됨의 증표가 분명합니다. 여러분 맞으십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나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이 모든 죄를 그가 용서하시며 더 이상 행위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행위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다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주장하지 않고요. 먼저 할례를 행하고 우리가 행해왔던 이 문화를 너희들이 행해야 너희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이 복음의 걸림돌을 만들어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한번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이십팔 장, 아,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이십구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여러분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나와 있듯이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할례는 마음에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하는 것이고 영에 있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행해지는 할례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마음의 할례입니다. 겉으로 행해지는 행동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마음의 할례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더 이상 행위나 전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행위나 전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행위나 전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이 복음이며 예수님으로 인하여 충분하다. 예수님으로 인해 충분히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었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주의자들은 예수님보다 자신들의 전통이나 자신들의 문화를 우선시하였습니다. 예수님보다 자신들의 문화나 전통을 우선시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결과로 이어지게 되냐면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 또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것, 그것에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방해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교회를 생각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경향성이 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틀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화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본문을 중요, 어, 준비하면서 어, 교회 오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의를 내려보았는데요. 여, 여러분 저기 어, 남자분들이 계시죠? 한번 자기가 교회 오빠에 해당하는지 제가 정의 내린 이 정의를 보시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교회 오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교회 오빠의 정의는 이런 것 같습니다. 착하고요.
우선은 착하고요. 악기를 한 개 이상은 다룰 줄 알아야 하며, 자, 마지막이 중요한데요. 공부를 잘 할 것 같은 모범생 스타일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착하고요. 악기를 하나 이상은 다룰 줄 아셔야 돼요. 하나 이상은, 하나 이상은 다룰 줄 아셔야 되고, 공부를 잘 하지 않아도 좀 잘하게 생긴 모범생 스타일이어야 합니다. 그럼 마음으로 한번 손을 들어보실까요? 나는 교회 오빠다. 어, 손을 드셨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 뭐 저도 교회 오빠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듣고 살았습니다. 그래 보이시나요? 별로 아닌 것 같네요, 분위기가. 어, 제가 일단 좀 착한 게 있나요? 네, 별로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착하다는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아버지가 목사님이기 때문에 어, 모든 행동이 저에게 이렇게 주목되는 것 같아서 뭔가 뭐든지 yes해야 될 것 같고 no라고 하면 네 가지 없는 놈이 당장 될 것 같아서 무엇든, 뭐든지 yes라고 하는 그런 경향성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이 정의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게 공부를 잘하는 모범생 스타일, 여기에 제가 충족이 안 됩니다. 어, 굉장히 안 됩니다. 이 기준에 굉장히 미달해서 저는 교회 오빠의 전형적인 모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분들이 여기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아닙니다. 아무튼 어, 그렇습니다. 그럼 또 이런 것이 있죠. 권사님 스타일 아십니까? 제가 내린 권사님 스타일은 뭐냐면, 어, 좀 오래 다니신 집사님 스타일은 뭐냐면 일단 이 찬양을 부를 때 성악필이 나야 돼요. 네. 성악을 공부하지 않았더라도 성악을 공부한 것과 같이, 마치 내가 성악을 공부를 해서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찬양을 불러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권사님 스타일이 아니죠. 오래 다니신 집사님 스타일은 아닙니다. 전형적인 모델은 아니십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교회 다니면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죠. 우리가 가진 틀과 선입견들과 또 그런 나의 주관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냐면, 교회 다니면 옷은 이렇게 입어야 돼 라는 생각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에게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머리는 남자는 너무 길면 안 돼. 머리가 너무 특이하면 안 돼. 우리 뭐 어떤 형제 있죠, 한 명. 좀 특이한 형제 이름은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조 모씨 있는데 굉장히 좀 특이하지만 멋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틀이 있습니다. 또 염색을 과하게 하거나 귀를 뚫으면 안 돼라는 남자들은 그런 선입견, 그런 우리가 가진 교회 문화들이 우리도 알게 모르게 우리는 그런 것들을 겪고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러한 것들, 이러한 틀이나 이러한 문화들이나 이러한 생각들이 사실은 교회의 담장을 높이는 일을 해나가고 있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럼 동의하십니까? 그럼 교회는 어떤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사실은 이러한 것들이 지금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유대교에서 일어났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행했던 그 범죄를, 그 죄를 우리 또한 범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몸된 교회라면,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 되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라면 우리는 다 각기 제 역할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우리 각기 역, 각기 제각각의 역할이 있습니다. 다양성이 존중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가 가진 유일한 그 달란트를 가지고 유일한 그 아름다움을 가지고 각기 맡은 그 역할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 교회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서로를 부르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다 획일적으로 하나로 만드시기 원하셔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다양성을 통하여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나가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진, 우리가 가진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람들을 바라봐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바라볼 때에도 우리가 가진 그 이미지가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마치 우리 교회가 건물이 없지만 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예배를 드리며 선교하고 사역하고 성, 어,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장소가 교회가 아니라 우리 자신들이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이미지, 그 교회라는 이미지의 담장을 낮추어서 나처럼 하지 않으면 이상하게 보고 나처럼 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않은 사람같이 보이는 그런 선입견을 우리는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을 하나님의 그 고유한 달란트를 주셔가지고 저렇게 아름답게 세워주시는 것이구나. 그럼 그렇게 된다고 하면 우리 교회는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올 수 있고 머무를 수 있는 그런 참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럼 본문의 갈라디아 교회는 이 할례라는 전통이 복음보다 앞서 있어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개종하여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에도 그 복음 외에 할례라는 행위의 담장에 걸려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아주 급하고 심각하게 놀라면서 다른 복음으로 빠지지 말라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주 안에서 사랑하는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각자 받은 은사와 달란트로 예수님이 나의 머리 되어주시고, 아니 우리의 머리 되어주시고, 우리는 그분의 몸된 교회로 부름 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각자의 서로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세워질 때에 우리 교회는 정말 서로를 사랑하고 은혜를 바라보는 그런 은혜의 공동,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약간 착한 사람이 있으십니까? 착한 사람은 그 달란트대로, 또 독특한 사람이 보이십니까? 독특한 사람은 그 독특함 그대로, 약한, 약함이나 강함이 있는 그 사람들은 그 모습 그대로, 실패한 사람이나 성공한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 와도 편견 없이 바라봐주고 품어주는 귀한 공동체가 될 때 우리 가운데 은혜가 흘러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으셨습니까? 그 진리는 확실히 끝까지 진리로 붙드십시오. 그러나 다른 것들에는 언제나 유연해져서 우리 교회에 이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가 흘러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전해들은 다른 복음이 있는데요. 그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어, 본문에 등장하는 두 번째 다른 복음은 이 할례 말고도 다른 것을 주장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율법을 준행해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꼭 지켜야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행위 구원이 이곳에 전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것은 뭐냐면 등식으로 하자고 보면 구원은 믿음 플러스 율법 준수, 구원은 믿음 플러스 선행이 반드시 더해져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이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고 논리적으로 보이지만 여러분 결코 사실이 아니심을, 결코 사실이 아님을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을 볼 때, 아니 내 자신을 볼 때 가장 더디게 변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나 자신이죠. 가장 더디게 변하는 것, 다른 사람이 아니라 가장 더디게 변하는 것, 알고 보면, 잘 살펴, 살펴보면 사람이 제일 안 바뀝니다. 그리고 내 자신이 제일 안 바뀝니다. 내가 가진 틀이나 생각이나 주관이 제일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어, 영성가 앤소니 드멜로의 깨어나십시오라는 책을 제가 대학 시절에 본 적이 있는데 아직도 잊지 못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어떤 구절이냐면 사람들은 저마다 제 귀에 바나나를 꽂고 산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 아시겠습니까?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귀에 바나나를 꽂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바나나가 귀에 꽂혀 있으면 다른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겠죠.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들려도 살 아주 조그맣게 들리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사람의 변화가 그만큼 더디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는 것이 사람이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는 아닌 것 같다라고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니까 사실 내가 그렇게 변하지 않으려는 경향성을 가진 사람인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아브라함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또한 우리가 그렇게 위대하게 생각하는 다윗은 또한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을 볼 때 생각하는 것 무엇이냐면 그들도 참 우리처럼 연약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우리처럼 참 연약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실 그들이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목숨을 위해 아내를 팔았던 사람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이 목숨 때문에 두려워서 아내를 팔았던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장자권을 사기 위해서 형을 속였던 사람 누구입니까? 야곱이죠. 야곱이 그렇게 속이는 자였고 비열한 자였으며 자기 방법을 구하는 사람이었죠. 여러분, 혈기왕성하여 사람을 죽였던 사람 누구입니까? 모세이죠. 모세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영도자가 되었지만 그가 사람을 죽이는 혈기왕성하여 사람을 죽였던 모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온유한 모세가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모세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고 여기는 그 다윗조차 너무나 혈기왕성하여서 부하의 아내를 자기의 것으로 취하는 연약한 사람들이었음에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왜 믿음의 선배들이 되고 계시냐면 그들이 위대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정말 잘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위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아멘이십니까? 그들을 볼 때 너무 위대하게만 볼 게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들인데 다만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들에게 변화가 점차 점차 일어나게 되었고요. 우리에게 위대하게 기억되어지는 믿음의 선배들로 존귀하게 여겨지게 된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 모습은 한 주간 살아갈 때 너무나 연약하죠. 여러분, 너무나 연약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나를 자녀 삼아 주셨고 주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 내 자격이나 내 행위나 말씀을 지키는 훈련이 필요하겠지만 말씀을 내가 잘 지켜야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너무나 연약한 존재들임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 두 아이를 돌보면서 저의 연약함을 너무나 확실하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나의 핏줄인 아이들도 이렇게 온전히 사랑할 수 없구나라는 것을 제가 때때로 느낍니다. 제가 좀 지치고 제가 좀 힘들면 우리 아이들이 저에게 요구하면 그것이 참 힘들고 지쳐서 때로는 받아줄 만한 것도 받아주지 않고요. 또 화를 내지 않아야 될 것들도 화를 내고 미안해하고 회개하고 이런 삶을 제가 일주일 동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감정이 요즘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감정적으로 제가 막 이 끝과 끝을 막 경험하거든요. 어떨 땐 너무 좋아가지고 아 너무 이쁘다, 그 마음이 정말 제 마음에 깊숙하게 들어와 있는데, 어떤 때는 아 너무 밉다, 너무 얄밉다, 얘 얘 왜 이럴까, 누구 닮아서 그럴까, 저 닮아서 그런 거죠 사실은. 그런데도 그게 참 밉고 참 힘듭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떤 것을 느끼게 되냐면, 내 마음이 이렇게 기복이 심하고 이렇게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정말로 정말로 연약한 사람이구나, 저를 돌아보게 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복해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를 끊임없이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또다시 회개하고 살아내고 또다시 회개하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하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 구원 다음의 것이며 오직 믿음으로 인하여, 오직 믿음에 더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믿음에 더할 나의 어떤 강함이 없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본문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믿음의 선배들도 지키지 못한 이 율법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였습니다. 너희들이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얻지 못한다. 딱 잘라 말하며 교회의 담장을 또 한 번, 또 한 번 높이고 있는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한번 사람들을 보십시오. 우리 주변에 한번 사람들을 보십시오. 우리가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은 어떠십니까? 그 사람의 현재의 모습만 보고 판단하죠. 그러나 사실 우리를 바꾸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약한 부분도 변화시키실 거야, 바꾸실 거야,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청소년들을 사역하기 때문에 청소년들을 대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저의 청소년기가 떠오르면서 공부를 좀 잘 못하거나 좀 부족해 보이거나 좀 성격이 원만하지 않아 보이, 않아 보이는 그런 연약해 보이는 친구들이 보일 때마다 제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되뇌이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아, 하나님이 그 인생 책임지실 거야. 그 안에 하나님만 계시면, 그 안에 예수님만 믿는 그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이 저 인생을 바꾸실 거야, 책임지실 거야. 그런 기대감이 저에게 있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바꾸신 하나님을 저는 믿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숙, 성숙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라나야 합니다. 그, 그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 자리에 서 있지 않더라도 너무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리에 서지 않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사시고 고난당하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믿는 그 믿음만 있을 때에 아무것도 더하거나 아무것도 뺄 것이 없다라고 판단하는 우리의 시선이 회복되어야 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어, 비은혜의 세상을 살아가실 텐데 무엇인가 해야 되고 나는 안 될 것 같고 뭔가 잘해야 하나님께 기쁨 얻을 것 같고 또 기뻐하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룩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의 복음을 깊이 깊이 계속 묵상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어떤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나의 탄식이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 구원의 이름, 예수 그, 그 능력의 이름만을 묵상하며 함께 있는 지체들을 그렇게 바라봐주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한번 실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세 번만 해보겠습니다. 옆 사람을 한번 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을 한번 보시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해 주시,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셨나요? 자, 짝을 잘 정하시고요. 자, 예수님 외에 더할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옆 사람만 보면 조금 아쉬, 아쉬우니까 앞뒤를 보면서, 자, 짝을 좀 잘 지으셔서 앞뒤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하실 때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만을 묵상합시다 라고 해보겠습니다. 아멘. 예수님 외에 더할 것이 없습니다. 내가 아니라 예수님만을 묵상합시다. 마지막으로는 나 자신을 향해 이렇게 한번 선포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내 삶을 바꾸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 다시 한번 하실 때 나에게 예수님이 내 삶을 바꾸셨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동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지체들이 세상의 관점으로 우리 교회가, 교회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변화시키셨고 변화시키실 그 기대감을 가지고 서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귀한 행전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 절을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함께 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우리의 한 주간의 삶에는 이 두 가지 질문이 계속될 것입니다. 내가 사람을 좋게 할까? 내가 하나님을 좋게 할까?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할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 두 가지 질문 앞에 사람을 좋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좋게 하는 인생을 살아갈 것인데 그 방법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첫째는 다른 복음을 결코 따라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더할 것도 덜할 것도 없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시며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시작, 그것은 복음으로부터 일어났다는 것, 그것은 값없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교회는 복음보다 문화나 율법을 앞세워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복음보다 어떠한 나의 문화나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앞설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지체를 바라볼 때마다 이해하고 인정하고 받아주는, 약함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 기도의 공동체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게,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러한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연약한 우리들을 은혜로 구원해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그 은혜의 복음대로 세상 가운데, 교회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것을 나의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으로 기꺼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